자, 하나로와 외인구단 전반전 시작합니다.
뒷담 하나 까볼까?
진짜 시작했어요. 녹음했어요. 전반전 시작합니다. <coughs>
야, 동윤이 형님 옆에 여기 있네?
동윤이 형이요?
응.
예, 네, 하나로에 있어요. 하나로가 근데 이번에 30대가 많이 안 나왔다고 40대가 많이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아, 이태형. 아, 이태형 왜 그러냐?
가오죠, 가오. 아, 이동윤 선수 올립니다. 아, 나이스 패스. 아, 이동민 선수 나이스 패스인가요? 아, 이규선 선수. 아, 예, 이규선 선수. 아, 여기 너무 안 보인다, 근데.
뭐야, 이거 씨발, 왜 존나 이지.
누구 빨랐어요?
음,
센터링 상당히 짧은데? 슈팅이었죠?
몰라, 아니, 패스 찔러준 것 같아.
아, 패스.
이기면 확정이잖아.
이기면 거의 확정이죠. 1승만 해도 저희 확정일걸요?
울버즈랑 컴백이랑 몇 개.
승철이는 저걸 못 잡네. 어? 여기도, 아,
어.
승열이 형이었죠? 슈팅? 실망이네. 여자친구 왔다고. 아.
아,
여자친구 어디야? 여자친구 또 왔어?
저기.
여자친구 또 바뀌었어?
예.
또 바뀌었는데 또 왔어?
오늘 PK 찰라고 여자친구 데리고 갔잖아요. 오?
잡아줘. 오, 야, 야.
뒤 가잖아! 어, 왜 이러지? 얘기를 해줘야지, 얘기를.
주면 안 되지. 규생이 찢어진 거 맞아?
잡을 수 있나요? 잡을 수 있나요? 끝났습니다.
찢어지면 저렇게 못 뛰는데. 규생이 형 종아리 찢어졌다면서요.
아니, 규생이 형이 먼저 출발, 자기가 먼저 뛰면서 달라고 해야 되는데 규생이 형이 공이 들어가면서 달라고 하니까.
좀 전반적으로 안 좋은데?
아, 히드라 선수! 오.
오! 하늘에 우리 편이 있었네.
어, 뭐, 승리 형 축구 왔었다.
울렸더만.
또 싸움이야지.
네오 같던데, 저거?
아, 나이, 아, 민준이
아, 태영이 형. 뭐 하는 거지? 아, 태영이 형. 아,
이태형 다 조지죠?
안 좋죠.
예, 패스 정확하다.
바로 사이드. 아, 승열이 형. 아, 승열이 형이래.
괜찮아요.
승철이 형? 아, 심판 나이스.
히달 선수, 히달 선수, 슈팅!
아, 아직 발업이 안 됐나 보네.
동민이 형을 이용해야 되는데 동민이 형 또 약하니까.
아직 발업이 안 됐어, 아직. 아,
나왔다.
좋겠다.
왜요?
내년 되면 너 왕노릇해서.
아, 뭘 또 안 그렇대요. <laughs>
있으나, 없으나.
30대, 야, 딱 30대는 딱 좋아. 30대는 어딜 가든 씨발 존나 좋아해.
히달라 선수, 히달라 선수, 히달라 선수!
야, 소리 여기 들어와봐라. 씨발 왕노릇하지. 지세사기지. 맨날 씨발 양악하지.
아, 이승철 선수 뺏기고 안 뛰죠.
아, 문효 선수 그냥 2대를 그냥 통째로 해주네요.
위험하다, 이거.
별로 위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별로 위험하지 않아, 이거.
별로 위험하지 않아요. <laughs> 별로 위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요? 오.
안 돼.
근데
잡아, 잡아, 잡아.
형, 불 때까지 끝까지 해!
그렇죠. 심판의 부탁까지 끝까지 해야죠.
쳐, 쳐. 히다 밥 됐다, 히다 밥 됐다.
바로 됐다, 바로 됐다, 바로 됐다.
끝.
누구요?
반밤 이승철 선수 크로스.
아,
뭐 하나요, 히달 선수.
하!
왜 앞으로 뛰어나왔지, 동민이 형?
발언만 됐네. 아, 아깝네. 아.
안 나왔어. 오씨.
뒤로 줘, 야, 뒤로, 뒤로. 다시 반대, 반대.
반밤 이승철 선수. 아, 이근행 선수 안 뛰네요.
사인 안 맞죠? 평상시에 서로 친한 것 같지만 축구할 때는 별로 안 친한 것 같아, 둘이.
누구?
기생이 형하고 효재 형이.
형이. 둘이 축구할 때 안 친해.
평소에는 서로 커피도 자주 마시고 그러더만 축구만 하면 서로 남남이네. 누구예요? 연주 누나인가?
네, 연준아 같은데.
오씨, 깜짝이야. 걸린 줄 알았네.
오.
아, 나이스 패스. 나이스 패스 맞아?
어.
뭔가 서로 안 맞는다, 잘.
어, 이어. 오, 오, 역시 트리플 악셀!
오, 페인팅, 어. 사이드, 사이드.
어, 진짜 봉원이 형 그때 아웃사이드 슈팅 깜짝 놀랐네.
아, 그럼 그때고. 현재는 지금 없잖아. 아, 현이 형, 아.
아, 이수경도 축구화 샀구나.
그때 뉴발.
어, 태훈이 왜 이렇게 패스미스를 많이 하냐?
아닌 거, 아니, 누가 아닌데? 오. 어,
에, 봉환이 형, 와.
몰라, 한골 이겼는데.
어, 한길이 형 빠르다.
아, 좋아요.
근데 <laughs> 한길이 형 빠른데 저렇게 한 두 대만 하면 오래됐다니까, 체력이.
아, 수호 아빠.
아기라 화이팅! 지금 한 30% 썼다, 지금.
아, 박효진 선수 어떻게 할까요?
오, 이현, 이현.
아, 나이스. 반대 비었죠? 아!
아, 반밤 생각하고 있나요, 지금?
뭐죠? 이거 슈팅인가요?
어?
아, 30대 형님들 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, 지금. 아, 나이스.
아, 우리 선출을 뭘로 보고,
뭐 하는 거요?
달라고 하고 니 거네. <laughs> 달라고 하고 니 거네.
아, 나이스.
뭐요? 핸들?
아, 더워.
졸라 덥다. 형 근육 파열들 때문에 뛸 수 있어요?
못 뛰겠지? 혹시나 해서 그냥 준비만 해놨어.
세팅 다 했구만, 뭐.
아니, 내 뛰는 건 문제가 아닌데, 씨발.
<laughs>
만약에 뛰다가 또 아프면 내일 일을 못하니까.
뭐, 어느 쪽 다야 돼? 오른쪽이에요?
오른쪽.
오케이.
하필 또 오른쪽이네.
빨리. 어?
올라가야 되는데, 아.
올려도
슈팅이다.
열렸다.
열렸다. 이거 많이 열렸다. 나이스다.
어,
하, 마무리가 안 되네.
왼발이잖아, 왼발.
왼발이었어요? 아, 저 오른발 각이잖아.
오른발로 한 번 더 쳐야 되잖아. 공을 잘못 잡아놔서.
아, 카메라 보니까 잘 안 보인다. 자리가 안 좋아, 여기가. 찍을 데가 없어.
야, 영준아, 담배 줘봐.
거기 안에 있어요.
아, 너 아예 목욕할 준비까지 하고 왔냐? <laughs>
어!
하, 규생이 형 센터링이 오늘 대체적으로 야간에.
용준이 형도 있네?
예, 용준이 형 뛰신다고 했어요. 30대 많이 안 나왔대요. 거의 40대라는데.
얼굴 거의 다 30대구만. 오, 나이스 패스. 올라가나. 올라가야 돼.
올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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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봐. 아, 또 밀고 나간다. 또 밀고 나가.
오.
가요, 가요, 슈팅! 아, 리바운드.
아, 아깝다.
아.
라이크. 오, 고!
동환이 올릴까요? 어? 허, 들어갔네요.
들어갔어? 들어갔어?
네.
와, 들어갔어.
아, 이기생 선수. 세레머니 하는 건가?
뒷그물 들어간 거 아니야?
아, 야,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아이, 뒷그물이겠지. 규생이 형이 저걸 어떻게 넣냐. <laughs>
아, 이규현 선수 이제 내년까지 골 안 넣을 계획인가요, 이제?
아, 오늘 마지막이죠. 어디까지 가나요? 아, 인사하러? 아, 인사하러? 하하, 팬 서비스?
지우 괜히 했네, 씨.
뛰어봐요, 들어갔어.
와, 저기서 어떻게 넣냐? 잘 넣어.
음.
아, 현이 형 이제 좀 몸이 풀리나 보네.
왜냐면 내가 다음 주에 못 나오거든, 일요일 날. 오늘 만약에 비기거나 지거나 이렇게 되고 다음 주에 서게 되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.
형 다음 주에 일하세요?
어, 다음 주에 아예 못 나와. 한기령도 못 나와.
아예 못 빼는구만요.
<laughs> 오.
다음 주에 이미 결근계가 꽉 찼어.
다음 주가 빡세겠네, 그럼.
그러니까 오늘 이기면 다음 주에 져도 상관이 없다고.
그죠.
근데 오늘 지면은 다음 주 안 되니까.
오늘 형 어떻게 쉬었네요?
형들이 원래 오늘 쉬는 날이야.
아.
근데 형들이 저번 주 일요일 날 결근계 냈잖아.
아, 근데 원래 형들이 쉬면 형은 그 땜빵 형 아니에요?
오.
가마차기?
솔직히?
오.
오!
오, 역시 선출 틀리죠?
오!
역시 선출 틀려.
오, 선수. 좋대.
됐다.
아, 거기까지.
좆됐어요.
좋댔죠.
오, 키퍼! 아, 나이스. 아, 문 감독님, 이러면 안 되죠?
어. 와, 겁나 빠르다. 해봐, 오늘 해봐.
아,
오늘 해봐.
빠른데 내용이 없죠. 아, 오, 나이스 터치.
아.
아, 희자 선수 안 들어오고 뭐 하나요?
아, 뜨거, 씨발.
동민이 형이 좀 안으로 들어왔으면 딱이었는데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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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왼발.
유생이 공이 안 오네. 형, 완전 우리 형들인데, 지금.
나이스.
아,
아, 슛이 계속 소녀죠, 소녀? 또 민식이 형 못 나오신다더니 나오셨네?
누구?
민식이 형이요.
왜?
못 나오신다고 했었는데? 민식이 형 나오신 거 아니에요?
오.
아,
아, 문유석 선수 뭐 하나요?
유석이 형. 아, 오늘 안 되겠네요. 감독이 뭐고 교체해야겠어요, 그냥.
씨발, 내가 백 들어가냐?
Good입니다, good. 좋아요. 아, 유석이 형 벌써 힘들죠?
평소보다 일찍 나와서 계신가?
일찍 나왔어요.
일찍 나오셨어. Good. 사이드. 자, 바로 바로 달려야죠. 자, 반대. 반대 가야지. 막혔잖아.
오. 와, 차봉환 선수 뭐 하나요 또?
반대 가야죠. 반대 가야죠. 아, good. 아, 승철이 형 뭐 하네요. 아.
아, 이승철 선수 제 자꾸 밥만 생각하는 건가요 지금?
야, 승철이 형 경고 하나 있지 않냐?
에?
다음 주 못 나오는데 공부까지 없고 우리.
경고 받았어, 지금?
어. 다음 주 40대 형들도 못 나오는데? 동수 형이랑 교수 형이랑 다.
50대가 나와야죠, 그럼. 아, 나이스 컷. 승열이 형이 저럴 때 은근히 다리가 길어.
오, 패스.
아, 나이스 패스.
바로 안 나가죠 지금?
올릴까요?
길게!
뒤에 통짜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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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때려라.
아, 트리핑.
아,
아, J리그. 아, J리그.
아, 진짜 공 잡아놓는 거 봐라. 와.
아, J리그. 아.
근데 몇 분 지났냐?
지금 한 20분?
지금 거의 다 끝났어요.
몇 시야, 지금?
지금 30분.
거의 한 5분? 5분 남았나? 달리죠. 달려요. 달립니다. 달립니다. 이규생 달립니다.
오, 또 골 넣을 뻔했어.
아,
아.
대공을 가지고
태양이 형 공차기 싫었나 본데? 그냥 넘겨버리는데, 그냥?
<coughs> 오, 규생이 또 골 넣을 뻔했다.
아, 넣으면 안 되네, 그냥? <laughs> 양쪽 윙에서 근데 센터링이 잘 안 올라온다. 사이드 하나 비고, 사이드 유승이 형 잡아주고.
어.
유석이 형이 오늘 전반적으로 좀 이상한 것 같은데.
왜 이게 되게 좋아.
어.
아, 나이스 패스.
그대로 가.
달려봐요, 달려봐.
앞에 넣어줘 그냥.
그렇지.
뭐야, 왜 이래, 화질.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?
아, 자꾸 이승철 선수 뭐 하나요, 진짜.
하. 승철이 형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아, 이제.
다시 손에 뭐 껴야겠다. 이만큼 기회를 줬지. 다시 껴야겠어. 안 되겠어. 아, 씨, 나 존나. 아, 지금. 이현 선수.
때려 그냥.
방금
아, 이렇게 슛이 이렇게 쫙쫙 뻗어나가는 사람이 오냐?
방금 현이 형 슈팅 때렸어. 근데 규승이 저 정말 찢어진 거 맞아?
찢어진 것 같아. 센터를 올리는 거 봐봐. 잘 봐봐.
아니, 찢어지면 저렇게 뛸 수가 없어요.
오, 올라오네.
정민이. 와, 이거까지 못 넣으면 어떡하나요?
아!
다시 제자리에 돌아와야죠, 이제.
아. 승철이 형 이제 헤딩도 못하면은 이제, 하.
아, 승철 형은 근데 헤딩 위치 선정이 되는 것 같아.
위치 선정만이죠. 위치 선정만. 현형 차에서 장갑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, 이제. 아. 가운데 멘트 누가 잡는 거야? 오케이. 없다, 없어.
굿이다 형.
오. 해봐.
가나요? 달려, 달려, 달리나요?
때려, 때려, 그냥. 때려.
하, 이상한 거 하죠. 이상한 거요. 아, 나이스 패스네, 근데. 잡아, 잡아, 잡아. 달려. 아.